한 가지 이상의 신문을 잃어요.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얘기를 해요. 아유, 회장님, 회장님은 나이가 지금 몇인데 아직도, 저 아직도 사이트 두 개 지금 만들어요. 유월 일일이면 야후 재팬에 대한민국 최초로 대한민국 종합 쇼핑몰이 생깁니다. 물건만 만 개 이상, 금년 말에 이십만 개 이상 올라가요. 일본이 어떻게 돼요? 우리나라 시장이야. 온라인 에프티에이를 제가 만드는 겁니다. 온라인 에프티에이. 어? 진짜 에프티에이는 나중에 하라고 그랬습니다. 아, 온라인 에프티에이 만들죠. 예. 야후 재팬에 유월 일일에 우리 K 다이렉트 쇼핑몰을 만듭니다. 일본에 재고 없이 주문받으면 여기서 다, 다이렉트로 와. 다이렉트. 최초로 만. 이것 똑같은 거 전 세계 오십 개 지역에 만듭니다. 오십 개. 사람들, 아니, 어차피 나이가 몇 살인데 골프 치면서 쉬시지. 제 나이가요, 벌써 오 년 전에 다 은퇴했어요. 은퇴하면 뭐 한 줄 알아? 처음에 할 게 없잖아요. 처음에 많이 오는 게 서예예요, 서예. 이 먹물 가격이 싸기 때문에. 하다가 여기 좀 하면 동양화로 가고, 사진으로 가네. 요새는 도자기가 많아요. 그렇죠? 가면은 또 사줘야 돼요. 처음부터 등산 세력은 처음부터 이거 등산. 이것도 저것도 안 된 애들은 마누라 집에 없을 때 전화 잘 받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전화 잘못 받으면 큰일 나, 이거. 여보, 육자 팔자로 적지 말고 똑바로 적어. 그러고 나. 왜 살아? 나는 뭐예요? 새로운 변화를 몸으로 내가 체험하면서 내가 나가는 거예요. 새로운. 구십구 년도에 옥션에 올 때도 다 바뀌었어. 아무것도 없는. 디지털 카메라도 없을 때야. 이 저기 뭐야 중고 물건을 스캐너로 갖고 올릴 때야. 수익 모델도 없었어. 왜, 왜 그걸 가려고 그래? 내 눈에 보이는 거예요. 보이는 거예요. 그럼 그 내 눈에 어떻게 보이냐, 나는. 내가 어떻게 확신을 가지게 됐냐. 그 결정적인 비결이 이거예요. 제가 요번에 이 년 전번에 하도 낡아서 못, 못 갖고 다녀요. 저는 천구백팔십이 년서부터 하루도 빼놓지 않고 신문을 네 개를 스크랩해요. 네 개를 스크랩. 이게, 이게 천구백팔십사 년 일월 이십일일. 오늘자까지 제가 스크랩합니다. 오늘자까지. 이거 보세요, 여기. 스크랩 할 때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이 포스컴 세건투 아이비엠 스크랩 했잖아요.
이 당시에 제가 이 기획과장 할 때인데, 아, 저, 조사과장 할 때인데, 여기다 밑줄까지 그어가면서, 지금 밑줄까지 그어가면서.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또 스크랩 본 게 뭐예요? 중소기업이잖아요. 이때부터 저는 앞으로의 세상은 중소기업과 첨단 기술이 세상을 지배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쪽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조사하는 거예요. 집중적으로. 여기 나오잖아. 무적 아이비엠 포스코비전 기술권. 계속 이런 거. 그 다음에 이건 저기 뭐죠? 뭐야, 그거. 무역에 관한 거. 이런 히트 상품이 있다. 새로운 신제품. 이런 거를 계속 여기 이제 일본 종합상사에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이게 수출은 자원 빈국의 유일한 활로다. 이런 거를 계속 스크랩 보면서 어느 분야가 내가 맞는 분야인가, 어느 분야가 내가 관심 있나, 어느 분야가 내가 좋아하나, 그걸 계속 필터링을 하는 거예요. 필터링. 분야가 나오기 위해서. 왜? 이 신문 안에는 뭐가 있어요? 모든 만사, 삼라만상이 다 들어가 있어요. 다 들어가 있어요. 그걸 읽다 보면, 아, 이건 괜찮다. 아, 이건 흥미있다. 또 하나는 뭐예요? 트렌드를 읽을 수가 있어요. 트렌드를 읽을 수 있어요. 그 트렌드를 읽고, 읽지 않고, 내가 어느 분야인지 모르는데 학점 좋으니까 나와서 사회에 나와서 성공한다고 천만의 말씀. 절대 안 맞아요. 절대 안 맞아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세상의 변화를 읽고, 그리고 내가 어느 분야로 나가야 내가 정말 잘할 수 있느냐, 그걸 알아내는 거야. 알아내는 거야. 그게 최우선이야, 최우선. 근데 그 분야는 어떻게 가요? 이렇게 디지털로 트렌드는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 지식의 분야는요, 이거는 또 하나 특징 중에 하나가 이게 양질 전환의 법칙이라고 해갖고요. 일정한 양이 있어야 어떻게 돼요? 질로 바뀌어요. 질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계속 스크랩만 하는 거야. 처음에. 근데 일정한 단계 지나가잖아. 이제 그때 이제 컨텐츠가 돼. 그때 컨텐츠가 돼. 그래서 양질 전환의 법칙이라고 하는데, 가장 쉽게 얘기하면 어떻게 돼요? 물이 백 도씨가 돼야 어떻게 돼요? 수증기로 바뀌어요. 구십구 도, 구십팔 도 아무리 뜨거워도 수증기로 안 바뀌어. 이때까지 노력을 해야 돼. 콩나물이 어떻게 돼? 물 계속 줘야 되잖아. 물 다 빠지는 것 같지만 한 방울 두 방울이 그 콩나물 안에 들어가서 어떻게 돼요? 콩나물로 나중엔 자라. 그 노력을 하고 있는, 하고 있는. 나는 그 노력을 매일매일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나는 매일매일 어떤 지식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야? 그게 안 된 상태에서 내가 디지털에서 성공한다? 천만의 말씀. 다 뭘로 전락하는 거예요? 아르바이트형 인간으로 전락하는 거예요. 아르바이트는요, 나이와 관계없이 시간으로 월급을 주는 사람, 주는 게 아르바이트. 내가 사십 대 되어 이십 대하고 월급 똑같아. 그게 뭐예요? 아르바이트.
매일매일 하고 있냐, 이거야. 매일매일 하고 있냐. 절대요. 내일서부터 어떤 신문이든지, 뭐 경제신문이면 이제 여러분들은 더 낫겠죠. 신문인지 계속 읽어보세요. 계속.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를 계속 스크랩 해보세요. 어느 단계 올라가면 이제 대화할 때 깊이가 생겨나요. 상대방이 좋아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돼요? 매일매일 새로운 얘기를 하게 됩니다. 매일 옛날 군대 있을 때 축구 얘기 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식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게 slow thinking이라는 건데, slow thinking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하다가 모르잖아. 어떤 모순에 부딪히잖아. 야, 이거 잘 모르겠다. 그거요? 계속 고민하세요. 고민은 좋은 거예요. 고민은. 제가 아까 이 창조 경영 창사 얘기했잖아요. 제가 삼십이 년간 저기를 했어요. 빌딩에서 근무했잖아요. 어떤 뭐 우리나라 최고 좋은 빌딩에서. 그러다 보니까 아이디어가 고갈돼요. 그래서 작년에 삼성동에 개인주택을 얻어갖고 거기서 지금 근무해요. 끝내줘, 끝내줘. 저는 이제 제 방은 이 층인데. 이야, 뭐 저녁 때 바베큐부터 뭐 벚꽃부터 감나무 뭐 포도 뭐 끝내줘. 근데 문제는 뭐냐? 이게 개인주택이다 보니까 찾기가 어려워. 찾기. 나는 아무리 얘기해도 비슷한 집들이 많다 보니까 또 일반 통행이다 보니까 내려가잖아. 그럼 또 저 밑에 내려가다 다시 와요. 거기다 문패 요만한 거 하나 있으니까 말이야. 뭐, 아, 우리 직원들이 죽어나는 거야. 그죠? 그냥 빌딩으로 이사 갑시다. 도저히 이거. 왜? 누가 하나 온다 그러면 나와서 이십 분 전부터 수식어하고 막 땀 뻘뻘 흘리고 미치겠네. 어느 날 제가, 야, 종기야, 네, 야, 너 태극기 좀 하나 사. 태극기. 태극기요? 태극기 뭐야? 태극기 말이야. 가로 한 이 미터짜리 큰 거, 이거 하나 사와라. 인터넷에서 얼마냐? 조금 이따 한 팔천 원 정도 하나 사. 이 자식아, 그대로 사지 마. 좀 깎아서 사, 이 자식아. 그랬더니 태극기는 부가세가 없대. 그래갖고 싸대. 그 만 육천 원짜리 샀어. 사갖고 집에다가 그냥 왕창 높이 달아놨어, 태극기. 오백 미터 바깥에서 보여. 오백 미터. 그러니까 내 친구놈들이, 야, 금명아, 여기 삼성 일동 사무소인데, 야, 어, 태극기 보이냐? 어, 보여, 보여. 그 집이야, 그 집. 너무너무 찾기 편한 거야. 너무 그냥 태극기만 보면 사는 거야. 이십사 시간 태극기를 달아놓으니까 처음 지나간 사람은 애국지사 집인 줄 알고 묵념하고 가는 사람도 있어요. 이 집은 잘 돼야 됩니다.
그 어려운 걸 얼마입니다. 만 육천 원에 태극기 이십사 시간 달아도 구천에서 뭐라는 사람 없어. 간판을 그렇게 달았다가 난리 나고 벌금 물라고 난리 나. 여러분, 이제 여러분은 앞으로 저와 같이 기업을 하고 사업을 하고 회사를 들어간다면 사십 년 정도 동안 여러분은 수없이 많은 일을 하면서 수없이 많은 모순에 부딪혀요. 어떤 걸, 야, 싸고 좋게 만들어. 야, 예산 별로 없다. 어? 너 자식. 제가 삼성몰, 구십팔 년도 삼성몰 할 때 돈 일 원도 안 들였어요. 삼성몰 할 때 아이엠에프 때라 완전히 다 망, 망하는 거라 그때 삼성몰 할 때 돈 일 원도 안 들이고 만들었어요.